할렐루야. 오늘 삼월 삼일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고 그 교회들 가운데 참 본받을 만한 모습도 있고 우리가 좀 아 이건 아니야 하면서 우리가 좀 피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보면 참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성장했던 모습이기도 합니다. 환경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고 여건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떠한 믿음을 잘 지켜내었느냐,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또한 또 다른 교회들 향하여서 이 교회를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모습으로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뭐 크고 화려하고 뭐 많고 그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의 질은요 참 아름다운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되어야 할 것인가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교회의 본질 무엇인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디 안에 있어야 하느냐? 교회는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아직까지는 삼위일체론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는 아직 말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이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교회 다른 것 필요 없습니다. 어쩌면 다른 것이 들어오는 순간 화려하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화려함이 변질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모 마리아 중요합니다. 믿음의 선진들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의 선진들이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 잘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리면 성탄절과 이 쌍두마차를 달리고 있는 또 큰 기둥 하나가 있죠. 산타클로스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세상 문화가 빼앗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오심, 하나님의 거룩한 인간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도 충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그래서 성탄절이라는 모습으로 이름은 명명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성탄절의 의미가 어느 정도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뭐 교제의 시간, 서로 선물을 나누는 시간, 아이들은 산타클로스가 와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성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선물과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에 퇴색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요. 어쩌면 교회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거룩한 순종의 모습, 그래서 이 땅의 구원의 역사가 증거되는 것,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잖아요. 이러한 모습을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이단에게 변질되지도 아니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성장을 해 나아갑니다. 이 절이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감사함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하면, 우리의 모습을 누군가 기억할 때, 생각할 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 나를 기억하며 누군가 나를 생각할 때, 아, 그분, 아, 그 사람, 아, 그 권사님, 아, 그 집사님, 아, 그 우리 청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민석이 선아가 와 있지만 참 감사해요. 아, 청년회 때 이렇게 새벽기도 한다는 것 쉽지 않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함께 새벽에 깨울 수 있는 믿음, 그리고 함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 그리고 또 고마운 것은 그거잖아요. 솔선수범. 어, 뭘 할 것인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해주는 모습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해요. 누군가를 생각하면 아, 왜 저는, 쟤는 왜 저러지? 하는 모습도 있어요. 아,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데 열심히 안 하는 모습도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을 보면 참 기억하면 아, 감사하다, 고맙다 라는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왜 이런 마음이 듭니까? 바로 이 중요한 삼 절의 모습이 있는 거죠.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골로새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당신들이 좀 이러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었느냐 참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믿음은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이죠. 야고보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했고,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그것은 믿음이 아닌 거죠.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죠. 믿으면 역사가 나타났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죠. 또 사랑에는 뭐가 있어야죠? 수고라는 거죠. 내가 당신을 사랑해 라고 하면 수고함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진정한 사랑이죠. 사랑하는데 수고가 없어요. 그건 사랑이 아니죠. 힘들어도 피곤해도 어려워도 어, 찾아가는 거죠. 그리고 한마디 하고 오는 거죠. 보고 싶어 왔어. 그리고 또 갈게 하고 가는 거. 어쩌면 참 시간적이나 환경적으로 보면 참 허무한 짓이에요. 아, 피곤한데 쉬지 왜 왔어? 피곤한데 힘든데 왜 굳이 왔어? 얼굴 한번 보고 가려고. 얼굴 한번 딱 보고 가요 그냥. 아, 왜 온 거야? 근데 그게 뭐죠? 사랑의 마음이죠. 기꺼이 내가 사랑하니까 당신을 위해서 수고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도 마찬가지죠. 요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치라 하면서 주님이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 주님의 양을 네가 치는 자가 돼 하면서 그 사명을 맡겨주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양들을 칠 때에 이 베드로나 제자들은 정말로 교회를 세우는 능력의 종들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이 사랑의 수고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이죠. 소망의 인내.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살률이 참 많아졌죠. 자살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일의 소망이 없기 때문이죠. 살아서 무엇 할까? 살아서 무엇 해? 하니까 죽어버리는 거죠. 믿음을 놓쳐버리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믿음을 잃어버리고 놓쳐버리는 경우는 예수님을 믿어서 뭐 할까 하는 그런 소망을 잃어버리는 순간 에이, 안 믿어 하면서 예수님을 떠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옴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소망을 붙들었습니다. 어떠한 소망일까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니까 끝까지 인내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붙들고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소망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요, 오늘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일을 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지나고 나면 오늘의 힘듦은 그냥 하나의 과거일 뿐이에요. 근데 오늘을 버틸 수 있는 마음의 여력이 없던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좌절하는 거죠. 오늘을 버틸 수 있는 힘만 있다면 내일에 대한 소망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우리에게도 이 거룩한 소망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너희와 주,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평안 가운데 말씀을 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때로는 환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때, 아, 왜 이렇게 이곳은 힘들지? 이곳은 어렵지? 안 될라나 봐. 이것은 여기는 역사가 안 나타나나 봐. 이게 아니더라고요. 평안한 가운데 복음을 듣는 자들과 환난 가운데 복음을 듣는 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평안한 가운데 복음을 듣는 자들은요, 고난이 오면 쉽게 떠나더라고요. 그런데 환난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은요, 환난이 와도 견디어내요. 이게 온실 속의 화초와 야지에 있는 야생초와의 차이죠. 야생의 풀들은, 야생의 꽃들은요, 힘들어도 잘 버텨냅니다. 그런데 온실 속의 화초는요, 순간 훅 추운 기가 오면요, 죽어버려요. 교육전도사를 할 때에 장날이었는지 교회 앞에 이제 좀 거기가 좀 장이 서는 곳이었는데, 어, 봄이 돼가지고 이제 화분들을 이렇게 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또 착한 마음에, 그때까지는 뭐 그렇게 관심이 별로 없었으니까 화분에. 근데 착한 마음에 화분을 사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러고 나서 아, 갖다 놨는데 그때가 좀 약간의 추웠나 봐요. 사다 놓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 추운 시간 슬쩍 추웠는데 이놈 화분들이 그냥 훅 죽어버린 거예요. 어, 괜히, 아, 괜히 너무 빨리 샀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잠깐의 추위였는데, 순간 추위였는데, 아, 그렇다고 훅 죽어버려요. 해가지고, 어우, 그렇구나. 얘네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예쁘게 커, 커온 것은 온실 속에서 커왔던 거잖아요. 그런데 순간에 꽃샘추위 슬쩍 왔는데 그 꽃샘추위를 건드리지 못하고 그냥 훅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게 뭐야? 이 생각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온실 속에 컸던 것은 순간의 추위에도 견디지 못해요. 그러나 야생에서 핀 꽃은요, 그냥 잘 버텨내요. 어떤 경우는요, 눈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버텨내요. 아니, 갑자기 추워져가 눈이 덮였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자기의 위용을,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지켜냈을까 보니까 그 이유가 육 절에 숨어 있는 거예요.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이 때로는 어려울 수 있고 힘들 수 있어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 좀 쉬고 싶다. 아, 피곤하다. 아, 쉬었으면 좋겠네. 오늘 이 새벽에도 그런 마음들이 많은가 보죠. 네, 그래서 월요일마다 보면 아, 새벽 기도가 좀 적어져요. 그러면서 보면서 아, 힘들다 이런 모습이 있나 봐요. 그런데 이 방송으로 보고 있는 <laughs> 분들 깨어나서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환난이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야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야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복음을 전하였던 바울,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전도자들, 실라와 디모데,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가를 보았고 그들의 삶을 본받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누구를 본받은 자가 되어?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본받는다면 뭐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 뭐 저들은 저렇게 하는데 저들은 저렇게 하는데, 아, 좋아요. 모범적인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교회를 본받는 것도 좋지만 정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표대, 정말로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때 그 표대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그러면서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는 데살로니가 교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지키고 있는 이 교회, 이 교회는 어떠했느냐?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우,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 마게도냐 지역의 첫 번째 교회는 무엇입니까? 빌립보 교회였죠. 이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 마게도냐 지역, 이 지역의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그러한 교회. 시작은 빌립보였지만 좋은 증거가 나타나고 좋은 모델링이 되어지고 아름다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 교회가 그 지역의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사도행전 교회가 크지도 않지만, 크다고 적지도 않지만, 저는 우리 교회가 시작을 하면서 한 가지 소망을 가졌습니다. 아, 이 시대에도 되는구나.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은 동일합니다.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어, 한 번은 혼자만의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시대에 교회를 개척하면 될까? 한 목사님을 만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개척교회를 다들 잘 안 시켜줍니다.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 한민사님 되시면 개척교회 허가 좀 잘 해주라고. 그 젊은 나이에 젊은 열정을 가지고 개척교회 좀 하고 싶습니다. 허가 좀 해주십시오 하면 웬만한 지역에서는 안 돼, 이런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왜? 그게 안 돼. <laughs> 특별히 답이 없어요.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때로는 감리교를 떠나서 다른 교단으로 가서 교회를 개척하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그 젊은 열정과 패기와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잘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의 이유입니다. 개척해도 안 된다 라는 마음들이 우리들 마음속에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한국교회 부흥을 보면요, 그 부흥은 큰 교회 주도하에 부흥이 나타나는 게 아니었어요. 팔십 년도 초반 속에 많은 교회들이 개척을 했습니다. 팔십 년도 초반에 했기 때문에 지금 사십 년, 사십오 년 뭐 그 정도 시간이 지나왔어요. 그 시간 동안 그분들도 똑같은 환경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요. 팔십 년도가 무슨 시간입니까? 경제와의 시간입니다. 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불철주야 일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아우, 교회 갈 시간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들은 정말로 열심히 수고했음을 통하여 교회 갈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환경 속에서 교회를 개척한 겁니다. 그런데 그 세워진 교회 교회마다 정말로 믿음으로 열심으로 정말로 이 육 절 말씀처럼 많은 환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 교회마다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의 소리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마찬가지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교회가 또 다른 곳에, 또 다른 교회들에게, 또 다른 목회자들에게, 또 다른 성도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예요. 그래서 뭐 이 교회가 뭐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나 와서 봤더니 별 볼 일 없네. 아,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왜 이 교회가 부흥할까? 아, 그렇구나. 말씀과 기도, 그냥 원초적인 모습. 이 교회가 하는 것은 그냥 말씀 가지고 계속 공부하네. 근데 이 교회를 보니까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네. 아, 그렇구나. 기도 붙들고 말씀 붙들고 그걸 그냥 교인들에게 먹여주었더니 이 교인들이 그 말씀을 먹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이 그들을 살렸고 그들의 가정을 회복하였고 그들의 삶의 복의 통로가 되었고 그것이 증거됨을 통하여서 증인된 삶을 통하여서 주변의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는 이러한 모습이구나. 그것이 성경에 나오는 교회의 원초적인 교회들의 모습이잖아요. 특별하게 화려하고 뭐 대단한 것은 없지만 이 말씀 안에 썼더니 사도행전에 나오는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던 것처럼 아, 그렇구나, 되는구나. 그래서 누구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사도행전 교회와 이 땅의 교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